이 이야기는 1982년 대한민국을 뒤흔든 어느 마을의 실화입니다. 한 남성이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남성이 잠들어 있던 중 동거녀는 남성 가슴 위에 있는 파리를 잡으려 했지만 놓치면서 남성의 가슴팍을 내려쳤죠. 이에 잠에서 깬 남성은 여성에게 폭언을 하며 둘은 말다툼을 하게 되었고 화를 식히지 못한 남성은 여성을 주먹으로 폭행을 했죠. 같은 집에서 살고 있던 여성의 친척 언니가 이를 목격하고 남성을 말렸지만 남성은 친척 언니 또한 폭행을 하였습니다. 시끄러워진 집 근처로 마을 사람들이 몰려들었으며 주민들은 여성들을 두둔하였고 남성은 자신이 근무하던 파출소로 가서 카빈 총두 자루와 실탄 144발 수류탄 8개를 챙겨 나왔습니다. 당시 파출소 소장을 포함하여 직원들이 온천 접대를 하러 갔기에 아무도 없는 상황이었죠. 이것을 본 이웃 주민 한 명이 남성을 말렸지만 남성은 그 자리에서 말리던 주민을 향해 총을 발포하면서 사건이 시작되었습니다. 남성은 지서 방위병들과 함께 소주를 마시고 있는 중 폭행당하였던 여성의 남동생이 찾아와
당신이 경찰이면 다야!
라고 소리를 질러대자 남성은 폭발하여 소총을 장전했고 만류하는 방위병에게 발포를 했지만 사살하지 못했다. 4월 26일 밤 9시 40분 지서를 나와 길을 가는 26세 남성에게 발포를 했고 마을 재래시장으로 달려가 장을 보러 온 마을 주민 3명을 조준사격했다. 밤 9시 45분 마을의 통신을 차단하기 위해서 남성은 우체국으로 달려가 여성 교환원 2명과 집배원 1명을 총살하였다. 밤 10시 다른 마을 매실부락으로 달려가 10분 동안 총기를 마구 난사하였고 그렇게 주민 4명과 인근 마을 주민 2명이 총살당하였다. 밤 10시 10분 남성은 또 다른 마을 시장으로 찾아가 7명을 살해하였고 더 충격적인 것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 수류탄을 투척하였다. 그리고 40분 뒤 경악을 금치 못하는 사건이 발생되는데 수류탄을 터뜨리고 사라진 범인은 밤 10시 50분 한 상갓집에 난입을 하였고 문상을 한다는 핑계로 그곳에서 문상객들과 어울려 10여 분간 술을 마셨고 여기서 문제의 주사가 발동돼 갑자기 앞뒤 가리지 않고 욕설을 퍼부었다. 그러자 보다 못한 상주의 이종사촌이 나서서
경찰이면 경찰이지. 어디서 상갓집에 와서 버릇없게 행패를 부려.
그 말을 들은 범인은 총기로 난사를 하였고 상주 일가족 12명을 총살하였다. 그 후 범인은 불이 켜진 집을 찾아다니며 총을 난사하였고 그곳에서만 총 23명이 총살당하였다. 4월 27일 새벽 5시 35분 범인은 평소 알고 지내던 지인 집에 침입하여 일가족 5명을 깨운 뒤 수류탄 2발을 한꺼번에 터뜨렸고 범인은 본인을 포함하여 그 자리에서 즉사하였다. 이 사건은 90명을 연속으로 살해한 우범 곤총기 난사 사건이다.